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직 자동차 딜러의 눈으로 차량의 정보를 보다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셔서 슈카TV 어플을 빠르게 다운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아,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족용 차량, 그 다음에 캠핑카용으로는 더 이상 뭐 대체가 불가한 모델이죠. 바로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아, 십일 인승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고 엔진 미션상에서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요. 십이 년 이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살짝 넘어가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카니발 치고는 그렇게 많은 주행거리는 아니고요. 워낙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보다는 관리 상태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외관하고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카니발 하이리무진 외관 보기에 앞서서 저희 엔진룸 내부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엔진룸 보시면은 일단 엔진은 이 점 이 리터 기아자동차에서 사용되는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뭐 산타페나 소렌토에 사용되던 동일한 이 점 이 리터 R 엔진이고요. 최대 출력 백구십칠 마력, 현재 연비는 십 점 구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외판 부위에 교환 흔적 전혀 없고요. 안쪽에 골격 부분에도 사고 흔적 전혀 없이 순정 출고 상태 깨끗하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앞서 저희 소개할 때 누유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연식이 조금 되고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누유 부분도 걱정이 되시겠지만 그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나갈 때 기본 정비와 출고 정비 모두 맞춰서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 안심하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차량 엔진룸 안쪽에서는 저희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외관 넘어가서 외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니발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일단 루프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이 루프 형태의, 아, 캐리어 형태의 이런 이제 루프가 여유 공간이 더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네, 지금 루프 부분 보시면은 상단부 차고가 조금 높기 때문에 데미지 입거나 조금 긁히는 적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루프 지나서 전면부 유리 내려오시게 되면 전면부 유리에도 연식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데미지 입은 흔적들 거의 없습니다. 스톤 칩이나 이런 것들 튀어가지고 유리에 손상 가는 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후드 부분 내려와서도 검정색이잖아요. 예, 검정색 차량들 조금 더 이제 칠 찍히거나 이런 부분 많이 티가 나게 되는데 그런 부분 많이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미세한 부분에서 이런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은 전체판 저희가 도장을 전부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중고차 특성상 부분 칠을 해서 발전되는 것만 아, 이렇게 가능성을 조금 줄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그릴 부위, 그 다음에 범퍼 부위 보시면은 역시나 전면부 그릴부터 범퍼 하단부까지 칠 나가거나 크랙 가는 적들 찾아볼 수 없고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자, 헤드램프 옆에 휀다 부분, 그 다음에 본닛 부분 전부 다 보면 사고 없기 때문에 단차 잘 맞아 떨어지는 모습이고 손상 흔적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앞쪽에 순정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가 아, 지금 거의 tread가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짝이 다 지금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비포장도로 지나가실 때 조금 이제 어, 찍힌 흔적들인데 이렇게 살짝 찍혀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 타이어 두께에 대해서는 굉장히 경미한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앞에 도어 부분, 뒤에 도어 부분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 필러 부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수동으로 개폐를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토 슬라이딩 도어 같은 부분 실제로 뭐 십이 년, 십삼 년식 중에는 사실상 운행을 하시면서 모터나 레일 나가서 수리하시는 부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오히려 따지고 보면 그런 걱정 하실 필요 없으시다는 점 장점이라고 사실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옆쪽 넘어와서 뒤에 휀다 부분, 도어 부분까지 전부 다 확인하고 있는데 역시나 교환 없는 차량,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예, 보수할 흔적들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트렁크 개폐를 해보면 십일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삼 열, 사 열 시트까지 이렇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조수석 지나서 보이는 특이사항 부위는 어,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 조금 연식이 되면은 이런 틈새, 예, 루프, 루프와 이렇게 차고 부분에 연결되는 틈새 부분에 사실상 부식이 조금 있는 차들이 많아요. 예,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전체적인 외관 상태도 그렇지만 부분 부분, 네, 고질병이 조금 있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봤을 때 외관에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조수석 쪽 뒤에 도어 부분, 앞에 도어 부분, 윈도우 필러까지 확인해 봤을 때 딱히 보수할 만한 흔적들은 보이지 않고 이 부분 아주 미세하게 문콕 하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은 옆에서 보지 않으면 거의 티가 안 나는 정도예요. 예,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요. 자, 조수석 측면부까지 저희가 확인 다 마쳤고 타이어 네 개 다 확인해 봤고 역시 조수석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트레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후년까지 사용하셔도 충분할 정도의 수명 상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소모품 때문에 교체 걱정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네요. 이거 네 개만 교체하셔도 거의 사십만 원 돈 나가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돈 버셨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는 연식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우수하고요. 저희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이만큼 깨끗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니발 하이리무진 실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실내 내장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부분 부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보이네요. 일단 앞쪽 유리부터 보시면은 전면부 유리에는 데미지 입은 흔적 많이 없고 아까 밖에서 보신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룸미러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 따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디오 부분은 확인해 봤을 때
했어요. 형, 형 소도둑 된다.
정상 동작하는 모습 확인을 마쳤고요. 게다가 공조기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죠. 지금 에어컨 동작 시켜놓은 상태고요. 아, 찬바람 쌩쌩 잘 나오고 있습니다. 풍량 조절까지 잘 되고 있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시트 끊김 없이 네, 열선 동작 잘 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 리어 부분에도 지금 동작을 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 부분에 손이 닿는 부분은 조금 변색된 부분 확인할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 요것만 또 따로 복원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애프터마켓에서 이런 것만 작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 주시기 바라고요. 기본적인 부분에서 일단 내장 상태는 양호한 편인데, 어, 시트 부분이 지금 조금 제가 앉아있는 시트 부분에 약간의 지금 틀어짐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뒷좌석 설명 넘어가면서 한번 다시 확인시켜 드릴 거고, 그리고 뒤쪽, 뒤쪽은 지금 커튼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빛으로 지금 확인이 되시죠? 예, 뒷좌석 넘어가면서 뒷좌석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앞좌석 시트 틀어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에 지금 틀어짐이 살짝 있고요. 인조가죽으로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어, 복원이 다 가능합니다. 말씀해 주시면은 이런 부분은 출고할 때 저희가 부분 시트 작업 복원을 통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 어, 생각하시고, 짱짱하게 모두 다 유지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거의 앉았던 흔적은 많이 없죠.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열은 거의 새거나 다름없는 상태고요. 위쪽 조명 보시면은 조명 엘이디 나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너무나 지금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 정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앞좌석하고 뒷좌석 저희가 모두 지금 실내 상태 살펴봤고, 이제 밖에 나가서 마지막으로 차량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자동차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십이 년 이월 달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조금 넘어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내관 살펴봤을 때 사실상 주행거리 연식 대비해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었고요. 실내 부분에서 뭐 시트 복원 같은 부분은 저희가 출고할 때 정비 봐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 오셔서 하나하나 보시고 실제로 상태 보시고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아까 들어가 있지 않았죠? 그만큼 시세 대비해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가량 저렴한 가격으로 내놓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저렴하고 상태 좋은 올 카니발 하이리무진 찾고 계신다면은 지금 이 차량이 안성맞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고요. 저희 슈카티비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두 가지 상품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차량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주유상품권 무려 십만 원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풍성한 사은품 혜택까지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